제주항공이 향후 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에어프레미아 인수전에 참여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어프레미아의 이 대 주주인 제이씨파트너스가 향후 엑시트 과정에서 동반 매각 청구권을 행사할 경우 최대 주주 에이피홀딩스의 지분 사십육 퍼센트도 함께 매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동반 매각 청구권이 행사되면 공개 매각 방식으로 지분 매각이 이뤄지기 때문에 인수 후보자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결국 자금과 의지가 가장 높은 회사가 에어프레미아를 인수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에어프레미아의 이 대 주주인 제이씨파트너스는 내년 상반기 이후 완전히 에어프레미아 지분을 매각하고 엑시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제이씨파트너스는 원활한 거래와 경영권 프리미엄 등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에이피홀딩스의 지분에 대해 동반 매각 청구권을 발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피홀딩스가 지분 매각은 없다고 선을 그은 상태라 원활한 매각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이씨파트너스는 지난 시월 소노인터내셔널의 에어프레미아 출자 회사 지분의 오십 퍼센트를 오백팔십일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지분은 내년 유월 이후 소노인터내셔널의 콜옵션 행사 가능 시기에 맞춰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동반 매각 청구권을 행사할 경우 공개 매각으로 전환되고 인수 후보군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지난 시월 제이씨파트너스의 에어프레미아 지분 절반을 인수한 대명소노그룹이 에어프레미아 인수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지만 공개 매각으로 전환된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에 제주항공이 잠재적인 인수 후보로 거론됩니다. 제주항공은 중단거리 노선의 한계를 극복하고 외형을 확대하기 위해 에어프레미아 인수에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회사 모두 보유 현금성 자산 규모가 비슷하기 때문에 인수를 위한 자금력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